사진 출처, 삼겹살과 파인애플의 조화를 실감나게 표현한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고기 구이는 한국인의 회식과 가정식에서 빠질 수 없는 단골 메뉴다. 하지만 과식을 하거나 육류 위주의 식사가 반복되면 체하거나 속이 더부룩해지는 경험은 누구나 한 번쯤 겪는다. 이럴 때 누군가는 파인애플 먹어봐 라고 권유한다. 과연 이것은 민간요법일까 아니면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이야기일까? 최근 파인애플이 고기 소화를 돕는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건강 상식으로 주목받고 있다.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 브로멜라인이라는 천연 소화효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다. 이 효소는 단백질 분해에 특화돼 있어 고기류처럼 단백질 함량이 높은 음식을 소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브로멜라인은 위산과 달리 산성 환경뿐 아니라 중성에서도 작용할 수 있어 위장 내 다양한 환경에서 소화를 촉진하는 기능이 있다. 특히 고기를 먹고 체하거나 위에 부담이 갈 때 파인애플을 소량 섭취하면 속이 더부룩한 증상이 완화되는 사례가 많다. 옛 어르신들이 기름진 음식 뒤에는 과일이 좋다고 말하던 조언은 단순한 경험에 기반한 민간요법처럼 들릴 수 있지만 오늘날에는 과학적으로 그 효과가 검증되고 있다. 특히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은 항염작용, 부기 완화, 면역력 강화 등 다양한 건강 효과도 함께 가지고 있어 단순한 과일 이상의 기능성 식품으로 재평가되고 있다. 최근 건강 프로그램과 식품 영양 관련 유튜브 채널에서도 파인애플의 소화 촉진 효과를 다루는 콘텐츠가 인기를 얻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식후 과일을 디저트처럼 즐기지만 모든 과일이 소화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당도가 높은 과일이나 산이 강한 과일은 위에 자극을 주거나 당분 흡수를 증가시켜 체중 관리에 방해가 되기도 한다. 하지만 파인애플처럼 특정 효소를 함유한 과일은 예외다. 다만 파인애플도 지나치게 많이 먹을 경우 위산을 자극하거나 입안이 헐 수 있기 때문에 적당량을 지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영양 전문가들은 파인애플의 효능을 인정하면서도 근본적인 체증 해결은 식습관 개선에 달려있다고 강조한다. 빠르게 먹는 습관, 고기 위주의 식사과 음 등은 소화기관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이다. 특히 만성 소화불량이나 위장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파인애플조차 위자극이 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하다. 파인애플은 어디까지나 일시적인 소화보조제 역할이며 올바른 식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이 우선이라는 점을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당부한다.
삼겹살 뒤에 한 조각 파인애플. 단순한 입가심이 아닌 소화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자연의 처방전이다. 브로멜라인이라는 천연 효소 덕분에 고기 소화를 촉진해 체중을 덜어주는 효과가 입증되면서 파인애플은 식탁 위의 천연 소화제라는 별명을 얻고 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식사 습관과 균형 잡힌 영양 섭취다. 파인애플은 그 여정의 훌륭한 조력자일 뿐 해결책의 전부는 아니다.